나오면 안 될 미친놈이 나와버렸습니다. 바로 크산테 비토입니다. 스킬 설명 바로 들어갑니다. C 스킬 집중하며 텔레포트, Q 스킬 설치형 필드 포박,
덫에 걸렸군.
E 스킬 상대 스킬을 요격시키는 개사기 스킬,
무력화 중.
궁극기 모든 스킬을 맞지 않고 무한 체력 재생으로 졸렬하게 싸우는 씹사기 챔.
저리 꺼져!
그럼 가장 궁금한 요격기가 어디까지 부술지 실험 바로 조져봅시다.
무력화 발동. 무력화 발동. 무력화 중. 무력화 중. 무력화 중. 무력화 발동. 무력화 중. 무력화 발동. 무력화 발동.
네 위치는 파악됐다.
무력화 중. 무력화 발동. 무력화 중.
저리 비켜!
무력화 발동. 무력화 발동. 무력화 중. 무력화 중. 무력화 중. 무력화 발동. 무력화 중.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무력화 중.
자, 날아가! 저기 누가 있어?
내 땅에선 내 법대로!
무력화 발동.
적을 붙잡았어.
아니 씨팔 이게 뭔 개사기 스킬입니까? 그럼 똑같이 요격 스킬로 조질 수 있는지 확인해봅시다.
무력화 중.
이거 맞나?